수능 날은 내가 테스트되는 날이 아니라 내 진가를 세상에 보여줄 날이고 날 위해 준비된 공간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에 재학 중인 이일학번 이예지입니다. 저는 천안센터 출신이고 일 년 정도 공부해서 수능을 봤다가 실패해서 포기하고 중간에 일을 했었고요. 이일학년도 수능 백 일을 안 남기고 다시 수능을 준비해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공부할 때부터 항상 수능 날은 내가 테스트되는 날이 아니라 내 진가를 세상에 보여줄 날이고 책상 한켠은 내 능력을 펼칠 무대, 가수로 치면 데뷔 무대처럼 날 위해 준비된 공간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. 그래서 잘해야지, 실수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보단 멋지게 해야지, 평소처럼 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한 교시 끝날 때마다 자신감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연세대에 갈 수 있는 점수라는 것은 성적표가 나온 후에야 알 수 있었어요. 수능 시험 볼 때는 틀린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최대한 시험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아, 됐네 하고 안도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엄청나게 기쁘고 눈물이 나고 그러진 않았고 합격 발표가 수능보다 한참 뒤였기 때문에 이미 고생하면서 공부했던 기억은 흐릿하고 아주 예전 일 같아서 아, 이제 학교 근처로 집 구하면 되겠구나 하고 다음 단계 내 생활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국어에서는 지문에는 엄밀해지고 문제에서는 너무 엄밀하지 않게 접근해서 답을 잘 골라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수능 국어는 누가 기출을 가장 잘 분석했나, 얼마나 많은 콘텐츠를 접했나 보다도 결국은 사고력과 독해력이 가장 중요한 시험이라 생각합니다. 시험 때는 시간 안배를 하더라도 국어 공부를 할 땐 차분히 모든 글자가 이해 갈 때까지 지문을 읽었어요. 흘려 넘기지 않고 차분하게 누가 물어보면 설명할 수 있게, 다른 특별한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게 습관이 되니까 시험에서도 저절로 시간이 단축됐어요. 국어를 특별하게 공부하지 않아도 항상 높은 일 등급을 유지했습니다. 원래 국어를 잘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노력 한 번 안 해본 재능인은 아니고 오히려 시중에 이런저런 도식과 방법론을 배워 도입했을 때 성적이 들쭉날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나름의 고전 끝에 이게 맞는 방법이라는 것을 터득했습니다. 역사 과목은 외워야 하는 내용이 대부분인데 이 과정에서 빈칸 만들고 채우기와 봤던 강의 또 보기 방법을 이용했습니다. 빈칸은 교재의 중요한 단어들을 직접 선별해서 화이트 칠을 하고 다시 손글씨로 채워넣는 방법입니다. 봤던 강의를 또 보는 것은 하루에 같은 강의를 두 번 보는 것인데 처음 들을 때는 재미있는 이야기 듣듯 편안하게 들었고 두 번째 들을 때는 들어본 내용이라 필기에도 여유가 생겨 효과적이었습니다.
저는 매일 교시별 복습 노트라는 것을 썼는데요. 예를 들어 오늘 하루가 총 열 교시로 나뉜다 하면 종이 한 장을 열 칸으로 나누는 거예요. 그리고 각 칸에 그 시간에 뭘 했는지 적는 건데 누굴 보여줄 만큼 자세하게 모든 것을 적는 것은 아니고요. 꼭 머릿속에 가져가야 되는 것 최소 한 가지 이상 적는 것입니다. 규칙은 교재를 보고 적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에요. 만약 의미 없이 딴 생각하거나 손톱을 뜯거나 졸았으면 그것도 그대로 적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이번 한 시간 동안 내가 한 개는 건져야 한다는 생각으로 집중할 수 있고 칸이 비워지는 게 싫어서 딴짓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게 되는 장점이 있어요. 하루 생활의 피드백도 쉽습니다. 대충 어느 시간에 힘들어하는구나, 요즘 부쩍 집중 못하네, 이런 식으로요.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멘탈 관리입니다. 저는 사실 공부와 멘탈 관리는 일 대일의 비율이라 할 만큼 그 중요함을 직접 느꼈습니다. 수험 생활이 항상 행복할 수만은 없지만 무기력 등의 문제가 내 통제를 벗어났다 느끼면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성적이 좋았는데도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방치했다가 심각해진 케이스기에 병원을 한 번 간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공부는 정신력이라는 말로 자꾸 자책하거나 괴로워하지 마세요. 힘들게 공부해야 성적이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첫 번째는 공부보다 재미있는 것 안 하기입니다. 잠을 많이 잤으면 많이 잤지 너무 재미있는 것을 하지 마세요. 비슷한 맥락으로 노는 것을 쉬는 것으로 착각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남을 너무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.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고 에스엔에스, 커뮤니티 같은 것은 비교하고 위축되고 자극적이고 시간 낭비가 심하기 때문에 공부하는 기간이라도 꼭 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로는 어느 정도 건강 챙기기입니다. 체력을 위해 운동하면 좋고 귀찮다고 혹은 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부실하게 먹지 마세요. 저는 헬스장에서 사이클을 하며 역사 복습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감기나 몸살 등 아픈 느낌이 오면 초기에 약이나 병원으로 잡아놓으세요. 꼭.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또 허리 건강도 조심하세요. 저는 수능을 이 주일 남기고 침 맞으러 다닐 때 너무 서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우선 시설이 너무 좋아서 이 공간에 있고 싶다는 마음이 가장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혼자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에 한계가 있다고 직접 느꼈기에 교시제가 있는 어느 정도는 강제적인 학원을 다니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서도 외출권 제도가 있어서 숨통이 있는 것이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. 강의 사이트를 제외한 인터넷 차단 기능도 메리트란 생각이 들었어요. 적어도 이런 문제로 시간 낭비는 안 하겠구나 싶었죠. 수능 공부에 드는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 장학금이 가장 감사했습니다. 또 제가 커다란 이 단 독서대를 사용해 공부했는데 넉넉하게 들어가는 일 인 책상은 진짜 잇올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책꽂이도 있고 공부하기 정말 편했습니다. 센터에 문의나 제안을 쉽게 할 수 있고 바로바로 피드백되는 분위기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학생의 입장에서 부당해도 묵묵히 다녀야 하는 곳이 많았는데 의견 제안의 접근성이 정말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직업에서나 인간관계에서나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특히 마음대로 살아도 일에서는 트집 하나 잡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서 당당하게 살고 싶습니다. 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은데요. 백 세 시대인 만큼 하나의 일만을 꿈꾸고 있진 않고 음악방송 피디, 작사가, 작가 모두 성취해내고 싶어요. 수능은 날짜가 정해졌기에 끝이 있는 노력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역주행으로 크게 히트를 친 브레이브걸스도 불과 하루 이틀 전에 해체를 논의했다고 해요. 그런 걸 생각하면 언제 얼마만큼의 노력을 해야 할지 아무도 정해주지 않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수능은 어느 정도의 윤곽이 보이니까 딱 그때까지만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수능날 한 번만 잘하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. 저번 모의고사 때도 이렇게 고쳤다가 틀렸는데 하지 마시고 수능날은 독립시행이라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치고 오시길 바랍니다. 반대로 여태까지 계속 잘했어도 수능날 못하면 못한 것이니까 한두 달 남았을 때 나태해지지 마시고요. 마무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멘토가 되고 싶은 이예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 언론홍보영상학부에 재학 중인 천안센터 출신 이예지입니다. 잇올뿐만 아니라 타 학원들, 기숙학원, 종합학원, 기타 등등 고시원까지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공부한 경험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길이 맞나 헷갈릴 때 저한테 상담해주시면 정말 같이 제가 했던 고민처럼 열심히 들어드리고 시행착오를 좀 줄여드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저는 동아시아사와 세계사를 열심히 공부했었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는 과목인 만큼 도움을 얻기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그런 부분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잇올 라이브 멘토 많이 이용해주세요. 또 만나요.